안녕하세요.
형, 제가 황금의 방을 발견했습니다.
어?
제가 황금의 방을 발견했습니다.
어? 뭐야, 그건?
응? 아, 이거 형.
응?
형 이거 아시죠?
이거 통통통통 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아우씨. 우, 우. 어? 공한테 맞고 있는데 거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야?
왜?
왜? 어, 뭐야?
왜?
왜? 우리 따라 움직이는데? 얘가 나를 어떻게 알고 움직여? 나도 찍는다.
센서야, 센서.
아, 이게 신기하네. 귀엽네, 귀여워. 아, 아, 이거 사람이 있는 거야? 이거 인사해. 안녕? 안 신기해? 나만 신기해, 지금? 음, 나만 신기해. 오케이. 음, 나만 신기해. 오케이.
아, 방귀 방숲이야?
정 대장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 형 고마워요.
아 좋다. 야, 바람도 불고.
와, 근데 진짜 아무도 없어.
뭔가 되게 좋긴 하다.
어.
야, 광고 같다, 광고.
만화에서 보던 거다, 만화에서 보던.